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츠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고정클립이나 패스너, 리테이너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름은 다 다른데요. 그냥 고정핀이다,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주로 잘 잊어버리거나 정비하면서 소모성으로 쓰는 부품들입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짝 고정핀, 일반적으로 도어핀이라고 하고요. 요거 이제 문짝 세게 닫는 분들, 문짝에 왼수가 졌는지 세게 닫는 분들이 있는데요. 한 오 년 정도 세게 닫으면 안에 고정핀이 부러집니다. 아니면 요거 댐퍼 스폰지가 납작해지면서 문 닫을 때마다 더덜 더덜 소리가 나고요. 그러면 요거 교환해 주셔야 됩니다. 교환해 주셔야지 소리가 덜 납니다. 그리고 도어를 탈착했을 경우에도 요거를 새 거로 바꿔줘야 하고요. 다시 사용하면 결합력이 약해져서 소음이 날 수도 있습니다. 네, 요거 벤츠 부품 명칭은 커버 클립이고요. 부품 번호는 에이 공공공 구일일 팔육구팔 벤츠 공통 부품 번호입니다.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제 아무거나 사시면 안 됩니다. 소리가 더 커집니다. 댐퍼 없으면 소리 나고요. 요거 이 단으로 된 거 있잖아요. 이 단으로 된 거 사시면 유격이 있어서 덜그덕거리고요. 제가 해봤습니다. 벤츠 거는 삼 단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스폰지 댐퍼가 있습니다. 요거 벤츠 코리아에서는 한 개에 부가세 포함해서 육천칠백십 원이고요. 더보기에 최저가 구매 링크 붙여놨습니다. 아마 더 싼 데는 없을 겁니다. 벤돌이가 여러 번 가격을 검증해서 붙여놓은 거니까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sheet metal screw. 네, 요게 뭐냐면 언더커버 고정 볼트입니다. 요거 방지턱이나 낮은 데 지나가면서 바닥에 쓸려 나가서 한두 개 정도 잃어버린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요철 지날 때 바닥에서 달그닥달그닥 소리가 나고요.
나사가 풀려도 달그닥 소리가 납니다. 요거 나사 잘 풀립니다. 가끔씩 조, 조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비소에서 있잖아요. 엔진오일 교환하고 요거 귀찮으니까 한두 개 정도 일부러 안 끼우고 그냥 보내는 경우도 있고요. 아마 차 띄워보시면 한두 개 없는 분들도 몇 분 계실 겁니다. 요거 이제 두세 개 정도 사놨다가 시간 날 때 끼워주시고 나머지들도 좀 조여주시면 좋습니다. 요거 벤츠 부품 번호는 에이 공공일 구구공 육공삼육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현재 기준으로다가 벤츠코리아에서 한 개당 육천팔백이십 원이고요. 부가세 포함된 가격입니다. 네, 요거 이제 그 오리지널은 회색으로 된 겁니다. 회색으로 된 거. 알루미늄과 주석과 철 합금으로 돼 있고요. 요게 녹이 안 씁니다. 대가리에 벤츠 로고 찍혀 있는 거 요거 녹이 안 씁니다. 비쌉니다. 그리고 토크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여러 번 풀었다가 조였다가 하면은 여기 나사선이 망가집니다. 헛돌고요. 언더커버가 고정이 잘 안 되면서 더덜더덜 소리가 납니다. 요때는 바꿔주셔야 됩니다. 옆에 검은색으로 된 거 있잖아요. 네, 요거는 이제 중국산 스댕으로 된 거고요. 녹이 슬고요. 그래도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는 씁니다. 그냥 사다가 끼시면 됩니다. 큰 의미 없습니다. 더보기에 최저가 구매 링크 붙여놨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트렁크 안에 이너 커버 고정핀입니다. 벤츠 공식 명칭은 플러그인 패스너. 네, 그냥 트렁크 천정 고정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부품 번호는 에이 공공공 구구일 사칠구오, 한 개에 부가세 포함 삼천백구십 원. 요거 뺄 때 리무버로 살살 빼고 다시 쓰려고 하면은 다시 끼면 헐렁거립니다. 제가 해봤습니다. 될 수 있으면 새 걸로 끼시길 추천드립니다. 별거 아닌데 불필요한 소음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새 거 쓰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옛날 벤츠부터 요즘 벤츠까지 공통으로 쓰는 부품입니다. 더보기에 구매 링크 붙여놨습니다. 네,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네, 다음 거는 휠하우스 커버 내부 고정핀입니다. 요거 벤츠 공식 명칭은 확장 리벳이라고 적혀 있고요. 벤츠 부품 번호는 에이 일이사 구구공 공사구이. 어, 요거 이제 부품 번호가 벌써 일이사로 시작하는 걸로 보니까요. 엄청 오래전부터 사용한 공통 부품이네요. 가격은 사천칠백삼십 원이고 부가세 포함.
요거는 대가리만 괜찮으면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리무버로 살살 빼서 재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대가리 있잖아요. 요거 이제 잘 잊어먹으니까요. 탈거할 때는 꼭 종이컵 같은 거, 네, 거기에 담아 놓으시면서 탈거하시면 좋습니다. 더보기에 구매 링크 붙여놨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러그인 패스너, 네, 플러그인 패스너, 이게 뭐냐면 본넷 안에 insulation 고정하는 고정핀입니다. 플러그인 패스너 벤츠 부품 번호는 에이 공공일 구팔팔 공삼이오, 부품 한 개당 가격은 팔천사백칠십 원 부가세 포함. 본넷 내부에 방음하고 나서는 요거를 꼭 새 걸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한번 쓰고 나면 다리가 부러집니다. 요것도 천구백구십팔 년 더블유 이이공부터 현재 이큐이까지 전 차종에 적용되는 공통 부품입니다. 네, 오늘 벤츠, 네, 벤츠에 많이 쓰이는 고정핀들 알아봤고요. 많이 쓰이고 많이 잊어먹고 그런 것들 알아봤고요. 다음에도 고정핀, 네, 공통 고정핀 더 알게 되면은 업데이트해서 올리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티비였습니다.